요즘 이제 세상 이렇게 뉴스들을 보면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른들이 가끔 그런 말을 하잖아요. 말세다, 말세. 예. 제가 볼 때도 주님께서 이제 곧 오시려나 싶을 정도로 세상이 혼란스럽습니다. 3차 세계대전이 코앞이다, 그렇게 전망하는 그런 정치인들도 있고, 지금 이스라엘과 그 이란 사이에 그 중동의 화약고 같은 그 갈등이 곧 터질 것 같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면서 이 전쟁이 한 치 앞도 모를 그런 어떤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중국도 미국이 여러 전선을 걸치고 있다 보니까 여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중국도 이제 대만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쟁과 지진과 어떤 기근의 소식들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이번에 올림픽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성만찬 패러디하면서 예수님을 동성애자에 비유하는 그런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과 어떤 하나님에 대한 정면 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가 가까울 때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셨는데, 그 핵심은 뭐냐면 난리에 난리의 소문이 있을 거다 하는 거예요. 뭐 지진이나 전쟁이나 기근이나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충격받을 만한 그런 난리의 소문이 있을 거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인간의 타락이 더 심해질 거다. 극에 달할 거다. 사랑이 식고 부모와 자식이 대적하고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날 거다 말씀하셨죠. 그런 측면에서 생각해 보면 지금처럼 이 난리가 많은, 소문이 많은 그런 시절이 있었을까? 혹은 지금처럼 이 인간의 타락이 심화될 때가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주님이 말씀하신 그 징조가 아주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징조가 있을 것이고 뭐 어떤 징조들이 있고 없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징조를 볼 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하는 거예요. 이 종말의 어떤 징조들이 나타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뭔가 하는 거죠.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바로 깨어있으라 하는 거예요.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이런 징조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말씀을 꼽으라면은 바로 단 한 가지, 깨어있으라 하는 거예요. 잠들지 말아라. 이 깨어있으라는 말씀을 이해할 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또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그 초점을 타이밍에 맞추는 거예요. 언제 그런 일이 있을 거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징조와 함께 깨어있으라 말씀하셨는데, 이 징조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때 언제 그러면 주님이 오시겠는가? 이때인가? 이런 일이 있을 때인가? 저런 일이 있을 때인가? 뭐 이스라엘이 뭐 침략당하면 그러면 오겠는가?
전 세계 복음이 전파되면 오겠는가, 뭐 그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접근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초점에 맞지 않다. 예수님께서 기대하시는 바가 아니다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때를 너희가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인가 하는 것은 너희의 소관도 아니고 알 수도 없고 그것은 핵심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은 뭐냐? 우리의 삶의 퀄리티죠. 타이밍이 아니라 퀄리티를 요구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어떤 정체성, 우리의 삶의 방향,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이유, 그리고 우리의 가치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지 언제 주님이 오실 것인가, 그것이 주님의 초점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언제일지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왜 중요한 게 아니냐면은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어요. 이 세상 하직하는 날이 언제인지 알 수 없어요. 우리가 낙원에 그리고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이 오늘일지 내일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흔히 하는 말로 오는 데는 순서가 있어도 가는 데는 순서가 없어요. 보성이가 저보다 더 오래 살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 예수님이 이 말씀, 이 징조들을 얘기하실 때 이것은 어떤 시간적 흐름에 대한 말씀이 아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살아가던 그 당시에도 지진이나 기근이나 전쟁은 있었어요. 항상 있었고 더 많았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뭐냐? 그런 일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를 보고 생각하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은 완전하지 않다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은 언젠간 심판받을 곳이고, 이 세상은 불안하고, 이 세상은 위험이 많고, 이 세상은 타락했다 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야 되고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가 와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 징조를 통해서 깨닫고 기억하라 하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언제라는 타이밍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우리 신앙과 우리 어떤 생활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퀄리티까지 우리 자신을 끌어올리고 맞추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어있으라고 했는데 과연 이 깨어있다는 게 뭐겠는가? 여러분들은 깨어있다고 어떻게 자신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성령의 충만함, 우리가 성령의 충만하면 깨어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혹은 뭐 영적으로 예민하면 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든지 꿈에서 하나님을 본다든지 뭐 그런 거면 깨어 있는 것인가? 저도 얼마 전에 꿈을 꿨는데 교회 출근을 했는데요. 제 책상에 짐을 누가 다 빼놓은 거예요. 이제 해고 통보를 받았다. 그래서 굉장히 충격받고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깨고 나서 하나님이 최 목사 요즘 게으르니까 방 빼라 하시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그런 어떤 영적으로 뭔가 환상을 보고 꿈을 꾸면 깨어있는 거냐? 아니다. 여러분, 깨어있으라는 말씀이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깨어있으라고 할 때 단 두 가지 측면에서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는 제자들이 실제로 잠들었을 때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 그 위대한 사명, 우리 모두를 구원하는 그 위대한 사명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어떤 영적인 긴장감 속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잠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위대한 어떤 구속 사역 앞에 제자들이 깨어있지 못하고 안일하고 게으르고 미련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고, 우리가 성령이 없이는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이 제자들이 졸 때 주님께서 깨어있으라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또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등장하는데 여기서 깨어있으라고 하는 것은 어떤 문맥에서 나타나냐면 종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종. 주인이 떠날 때 남아있는 종들에게 하는 말씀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존재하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고 마땅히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신성한 의무가 있다 하는 거예요. 이 땅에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빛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에게 종으로서의 삶이 있는데 그 삶에 충성하는 자들은 깨어 있는 거예요. 파수꾼이 파수꾼의 역할을 하고 청지기가 청지기의 역할을 성실하게 할 때 그 자는 깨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이 없다면 깨어 있는 게 아니죠. 잠들어 있는 것이고 게으른 것이고 미련한 것이고 주인이 올 때 책망받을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다. 그러면 뭐 목사님은 걱정이 없겠네요. 늘 복음 전하고 사니까. 아니에요. 목사도 여러분 직업이 되어버리고 신용만 하고 그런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어떤 정체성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갈망과 열정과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서 살아내는 그런 몸부림이 없다면 아무리 목사든 선교사든 그런 종으로서의 정체성을 버렸다면은, 그것이 이미 식어버렸다면은 그는 잠들어 있는 거다.
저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 살아갈 동안의 어떤 사명과 삶의 정체성을 간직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분투하고 갈망하고 싸우고 그렇게 힘을 쏟고 굳게 붙잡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깨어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고 그냥 단지 종교인으로서 교회 다니고 헌금하고 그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면은 아무리 교회 열심히 나오고 아무리 헌금을 많이 해도 그는 잠들어 있는 사람이다. 그러나 우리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종이라는 그 정체성을 자주 잊어버린다 하는 거예요. 내 삶에 더 집중하게 되고, 내가 당장 내일 시험 잘 보는 것, 내가 당장 직장에서 성공하는 것, 뭐 좋은 아파트 하나 한 채 마련하는 것, 이런 데 우리가 몰두하지만 하나님의 종으로 내가 이 땅에서 부름을 받았고 복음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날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그 정체성은 날마다 무너져 간다 하는 거죠. 어제 우리 교회에서 토요일 그 카이로스 선교 훈련이 있었는데 제가 그 보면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뭐 폴란드뿐만 아니고 뭐 미얀마, 캄보디아, 일본, 필리핀 뭐 여러 나라로 흩어지는 우리 요한 디모데 청년들이 모여서 이 훈련을 받는데 너무 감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같은 시국에 야, 교회가 그래도 살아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많은 선교지로 흩어진다 할지라도 이게 그냥 어떤 의례적인 종교 활동이 되고 친목 모임이 되고 동호회 같은 그런 수준으로 전락한다면은 그것은 아무런 의미 없는 일이 되고 허망한 일이 되겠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붙잡고 그 십자가 때문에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어서 주님께 충성하는 마음으로 오로지 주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간다면은 우리는 깨어있는 교회가 되고 주님 앞에서 깨어있는 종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거다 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제가 여러분께 세 가지를 간단하게 핵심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는 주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주님께서는 곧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늘로 오르시면서 내가 곧 다시 오겠다. 그럼 어떤 사람들은 뭐 주님 오르고 승천하시고 나서 2000년이나 지났는데 뭐 주님께서 뻥치시는 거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뭐예요? 주님이 다시 오겠다고 하신 말씀은 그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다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내가 곧 다시 오겠다고 하신 말씀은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그만큼 가까이 여기고 긴박하게 살아야 될 것을 요구하신 말씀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이 일이 임박한 일이고 정말 우리가 사모해야 될 일이고 가까이 여겨야 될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속히 다시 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멀리해요. 그래서 주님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님이 다시 속히 오겠다고 했는데 그 말을 믿지 못하고 충성하지 못하는 거죠. 성경의 비유로 예를 들자면은 주인이 떠났을 때도 주인에게 충성하는 종은 어떤 종이겠어요? 주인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어떤 헌신적인 관계가 잘 되어 있는 종이 주인이 없을 때도 충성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주인하고 그냥 관계가 없고 주인을 그냥 터부시 여기고 주인을 별로 사랑하지도 않는 종이 어떻게 주인 없을 때 충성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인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잘 되어 있고 주인과의 어떤 깊은 어떤 그런 그 애정의 관계를 유지할 때 주인이 없어도 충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잘 돈독히 해야 되는데 주님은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오시고 오고 계시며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도 사랑할 수가 있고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지금 이 땅에서 충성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늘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예수를 항상 깨닫고 경험하고 내 마음에 새기고 동행하고 주님을 더 충만하게 느끼고 경험하면서 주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다시 오실 주님을 위해서 내가 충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에 대해서 가장 마음 아파하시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뭐 성적이 떨어질 때 혹은 여러분들이 뭐 교회에 빠질 때 아니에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아파하시는 것, 슬퍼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마음에서 그리스도를 지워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워버린 거, 주님을 멀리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주님은 가장 아파하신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에서 그리스도가 멀어졌다, 그리스도가 내게서 멀다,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여러분들도 아파해야 돼요. 그것이 슬프고 고통이 되어요. 그래야 거기서 회복이 시작되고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다시 온전해지고 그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 그러므로 부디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와 온전한 관계를 맺으면서 주님을 위해 충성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주님의 다시 오실 그날에 대한 소망과 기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주님을 늘 가까이 하고 살아야 돼요. 두 번째는 주님이 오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성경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항상 돌아와서 주실 상급과 영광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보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거죠. 칭찬하시겠다고 하고, 내가 권세를 주겠다고 하고, 내가 나라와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면류관을 주겠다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뭐냐, 내가 뭐 10,000원 줄 테니까 심부름 다녀와라 뭐 그런 거냐? 그게 아니다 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확실한 보상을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오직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좋은 것을 얻기를 기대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주님께 모든 좋은 것이 있음을 믿고 오직 주님만 갈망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다른 데 가서 기웃거리거나 다른 데 가서 손 내밀기를 원하시지 않는다 하는 거죠. 주님만 갈망하고 주님만 기뻐하고 주님께로부터 얻기를 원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신다 하는 거예요. 저희가 아이가 셋 있는데 제가 아빠잖아요. 아빠한테 와서 아이스크림도 사달라 하고 뭐 이것도 사달라고 저것도 사달라고 해야지, 옆집 아저씨한테 간다든지 4층에 담임 목사님께 간다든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너무 멀게 느끼고 깨어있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주님께 기대하는 게 없기 때문이에요. 바라는 게 없기 때문이죠. 주님께 얻기보다는 세상에서 얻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나의 복이요 상급이요 영광이라고 말은 하면서도 이 세상의 금은 보화와 명예와 학벌과 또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기대하기 때문에 주님의 날을 멀게만 느끼는 거죠. 우리가 뭔가 기대하는 게 있다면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왜 우리가 주님의 날을 멀게 느끼냐면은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그날이 오지 않았으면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 중에 교회 안에 있지만은 사실은 나는 해야 될 일이 많고 내가 이루어야 할 일이 많고 성공해야 할 일이 많고 가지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기 때문에 주님이 좀 천천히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결단코 깨어 있을 수가 없다 하는 거죠. 지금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들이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영광과 그의 나라와 권세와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의와 평강이 아니고 그냥 이 땅에서 내가 잘 되는 것, 성공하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아무 일 없는 것, 평안한 것, 이런 것들만 온통 바라기 때문에 주님의 날을 멀게만 느끼고 깨어있지 못하고 자꾸만 잠들어간다 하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요한 디모데 형제 자매 여러분, 오직 주님께 모든 좋은 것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 영원한 것이 있고, 우리 주님께 가장 찬란한 것이 있고, 우리 주님께 신령하고 존귀한 모든 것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가 얻기를 원해야 돼요. 여러분, 세상의 금은 보화를 얻기보다 한마디 주님의 진리를 더 깨닫기를 사모하는 자가 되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련회 가야 돼요. 요한 수련회도 있고 디모데 수련회도 있는데, 여러분 세상에서 뭔가 시험 공부 조금 더 하고 뭔가 또 나의 커리어를 위해서 좀 더 준비하고, 여러분 하나님이 한번 흔드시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쌓아 올려도 하나님이 한번 치시면 그냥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반석으로 삼고 주님께로부터 신령한 것과 거룩한 것을 사모하는 자들은 영생을 누리고 영원토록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좋은 것과 영광을 누리게 된다 하는 거죠. 주님께서 주실 확실한 보상과 기쁨을 기대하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깨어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는 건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의 본문은 킵 워치, 그러니까 계속 지켜봐야 된다, 눈을 떼지 마라 하는 거죠. 마가복음 본문에서는 be on guard라고 해서, 그러니까 가드, 그 뭐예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한 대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그러니까 주의를 주는 경고죠. 깨어있으라는 게 여러분 주의를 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날의 이중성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 영광과 상급을 주시지만 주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게으르고 주님을 부정했던 사람들에게는 엄중한 심판이 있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영원한 고통 가운데서 슬피 울게 되는데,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런 지옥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우리랑은 상관없이 지옥 갈 사람들이 어떤 고통을 당할지 쌤통이다, 지켜봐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냐? 아니에요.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신다 하는 거죠. 물론 우리가 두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면요, 온전한 변화를 이룰 수가 없어요. 움츠려들 수는 있어요. 야, 내가 이거 좀 이러다가 맨날 밤에 PC방에서 게임만 하다가 하나님이 한 대 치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PC방 좀 덜 갈 수는 있겠죠. 그러나 온전한 변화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그럼 뭐냐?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그냥 공포심이 아니고 한 대 맞을까 봐 겁을 내는 게 아니라 그분이 너무나도 위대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런 크고 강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온전히 그분의 말씀에 우리가 경외함으로 나아가야 된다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어떤 종이 그것을 묻어놨잖아요. 그걸 가지고 가서 장사를 하라고 했는데 묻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인이 돌아와서 너 왜 이걸 땅에 묻어뒀냐 하니까 내가 주인을 두려워하여서 주인이 굉장히 엄격한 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혹시 잃어버릴까 봐 땅에 묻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속지 않는 거예요. 만약 네가 정말로 그랬다면은 그것을 은행에라도 맡겨서 이자라도 받았을 거다 하면서 그 종이 주인을 멸시했다는 것, 주인의 말을 무시하고 주인을 멸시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그가 쫓겨나서 슬피 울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예요. 경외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한 말씀을 멸시하거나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내가 설마 지옥 가는 일이 있겠어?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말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말씀에 대해서 두려워함으로 우리의 육신뿐 아니라 영혼까지도 능히 멸하시는 그 하나님께 경외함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몸과 영혼을 온전히 주님께 드릴 때 그가 깨어있는 자가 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의 길을 예비하신다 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겁을 주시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옆집 아저씨처럼 생각하고 그냥 푸근한 이웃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세상을 불러서 심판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실 영광의 왕이시고 온 우주의 통치자이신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주님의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가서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께 내어드릴 때 그때 우리는 깨어있는 자가 된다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디모데, 요한 형제 자매 여러분, 사실은 이 말씀은 내가 어떤 말씀을 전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요즘 사실 조금 한동안 그 폴란드 다녀오고 나서 무기력함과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느꼈어요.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소진은 되는데 이게 정말 과연 열매를 맺고 있는 삶인지, 어떤 내가 목회 사역을 잘하고 있는지 그런 고민들이 많았고, 자꾸만 최강야구나 재밌고 다른 건 하기 싫고 자꾸 최강야구만 보고 싶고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고민이 있는 중에 어떤 말씀을 할까? 그러면 나에게 정말 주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시고자 하실까를 고민하다가 이 말씀을 정했어요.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저와 함께 이 말씀으로 도전받고 다시 한번 회복되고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가 임박했습니다. 여러 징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징조가 있고 없고 주님이 언제 오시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잠들지 않는 것. 정말 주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그리스도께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삶을 붙들고 계시고 나를 위해서 생명 내어주신 그 주님께 충성하는 것이, 그것이 본질이고 핵심이다 하는 것. 마땅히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을 하고 모호하게 이도 저도 아닌 모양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를 갈망하면서 또 수련회도 나아가서 거기서 또 진짜 하나님이 주신 그 한 말씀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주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여러분의 사명을 완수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